아, 아, 잠깐. 직장인의 눈 건강 황반변성 루테인, 건조한 눈에는 오메가삼, 피로한 눈에는 헤마토코쿠스, 삼중 기능성 제품. 어, 늦어서 미안 미안. 차 왜 이렇게 막히니?
퇴근 시간이잖아. 근데 웬 안경?
아, 눈이 불편해서.
눈 나빠졌어?
아니, 나 시력은 좋아.
음, 근데 왜?
어, 눈이 너무 시리고 뿌연 게 잘 안 보여.
아, 어른들이 맨날 눈이 침침하다, 침침하다 하는데 너도 나이 드나 보다.
아니거든. 나 노안은 아니래.
당연하지. 우리 아직 삼십 대 초반이야.
근데 나는 또 삼십 대 초반이 아닐지도 몰라. 애 둘 낳고 나니까 몸이 내 몸이 아니다.
아유, 뭐래.
농담 아니고 진짜야. 막 찬바람 불 때는 막 눈이 너무 시려서 눈물이 나고 <laughs> 너무 불편해.
많이 불편해? 안구건조증인가?
음, 엄청 불편해. 눈도 너무 시리고 피로도도 심해서 가습기도 켜놓고 틈날 때마다 인공 눈물도 쓰거든?
응, 응.
근데 계속 심해지기만 해. 아, 막 어쩔 땐 눈알이 튀어나올 것 같고 눈이 너무 시려서 눈을 못 뜰 때가 있다니까.
에? 그 정도라고?
음, 오죽하면 내가 안경까지 썼겠냐.
아유, 아니 그렇게 심한데 안경 가지고 되겠어? 인공눈물도 일시적인 거지 안구건조증을 해결해주진 않잖아. 뭐 눈에 좋은 거라도 뭐 챙겨 먹어야 되는 거 아니고?
뭐, 뭐, 눈에 좋은 거 뭐, 어, 루테인? 나 그거 먹어. 사무실 동료들 열 명 중 아홉 명은 루테인 먹어.
루테인만?
너가 회사를 안 다녀봐서 잘 모르나 본데 직장인들 하루 종일 컴퓨터 보면서 일하잖아? 그리고 출퇴근할 때마다 스마트폰 보고. 근데 이 컴퓨터하고 스마트폰에 다량의 블루 라이트가 나오거든? 이 블루 라이트가 눈의 시력을 떨어뜨리고 눈을 피로하게 하지. 그래서 루테인 먹는 거야.
아, 누가 뭐래? 그래서 루테인만 먹냐고. 너 눈 건조하다며.
어, 루테인 말고 또 뭐 해야 되는데?
그래서 루테인 먹으면 눈 안 건조하고?
아, 너가 회사를 안 다녀봐서 잘 모르나 본데 이거 그냥 직업병이야. 이 컴퓨터를 쓰는 한 어쩔 수가 없어. 그냥 회사를 간둬야 좋아져.
그래서 루테인이 안구 건조에 효과가 있냐고.
눈에 좋은 거니까 그렇지 않을까?
아휴, 이 퍼센트 부족한 우리 예경이.
고맙다. 이 퍼센트만 부족하다고 해줘서.
그래, 나머지 이 퍼센트 내가 채워줄 테니까 잘 들어봐.
응.
우리 눈에는 시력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망막이 있어. 이 망막 가운데 노란 반점이 있는데 이걸 황반이라고 부르거든. 이 황반에는 시력을 좌우하는 시세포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빛을 정확하고 아주 선명하게 받아들이지. 근데 이 황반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
시력을 좌우하는 것에 문제가 생기면 눈이 나빠지겠지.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경 써야지, 나처럼.
땡! 틀렸어. 단순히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는 안경이나 돋보기를 쓰면 되지만 이 황반 변성에 의한 시력 저하는 안경이나 돋보기가 해결해 주지 못해. 이게 먼 것이랑 가까운 곳이랑 둘 다 안 보이는 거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황반 변성이 무서운 거야. 실명의 위험도 있고 완치도 어렵거든. 그래서 예방이 중요해.
아, 무섭네. 나 안경 맞추길 잘했다.
응? 무슨 소리야?
나 이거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거든.
오, 그건 잘했네. 근데 안경 쓰니까 눈 안 건조해?
아니, 눈은 계속 건조해. 아이, 그 직업병이라니까.
하, 우리 예경이 이 퍼센트만 부족한 게 아니었구나. 이 루테인도 안경도 안구 건조에는 직접적인 도움을 주지 못해.
정말?
음, 너처럼 하루 종일 피씨만 보는 직장인들의 눈 삼 대 고민이 뭔 줄 알아?
몰라.
음, 그럼 우리 예경이 너의 눈 삼 대 고민은 뭐야?
음, 안구 건조증, 눈의 피로, 음, 아, 블루 라이트로 인한 황반 변성?
오, 역시 직장인 맞네. 이 직장인의 삼 대 눈 고민이 안구건조증, 눈의 피로, 황반변성이야. 루테인은 황반변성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우수하지만 어, 눈의 건조증이나 눈의 피로는 예방해주지 못해.
그러면 안구 건조증이랑 눈의 피로엔 뭐가 좋은데?
안구건조증엔 오메가쓰리.
어? 오메가쓰리? 응. 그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쓰리?
어.
아니, 그 등푸른 생선 오메가쓰리?
음, 네가 생각하는 거 맞아.
나 그거 집에 있는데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는 이피에이랑 디에이치에이로 구성된 불포화 지방산이거든. 이게 중성 지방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가 좋지만 눈의 건조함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가 좋아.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눈 망막을 구성하는 성분이기도 하고 신경 조직에 많이 쓰이는 필수 지방산이야.
아, 아, 집에 있는 거 진작 먹을걸.
음, 근데 그건 또 아니야.
응? 또 뭐가 아닌데.
혹시 집에 있는 거 혈중 중성지질 개선 기능성 아니야?
음, 맞을걸?
같은 오메가쓰리라도 혈중 중성지질 개선 기능성은 효과가 없어. 이게 일반적인 오메가쓰리보다 눈 기능성이 함량이 훨씬 높거든.
아, 눈 기능성 있는 오메가쓰리를 먹어야겠네.
음. 그리고 이 오메가쓰리는 동물성이랑 식물성이 있는데 동물성은 생선에서 추출하고 이피에이랑 디에이치에이가 육 대 사 비율로 들어있거든. 식물성은 미세조류에서 추출하고 디에이치가 대부분이야.
그럼 동물성 오메가쓰리를 먹어야겠네. 골고루 먹으려면.
아니지.
아니야?
우리 몸에 더 많이 쓰이는 게 디에이치에이거든. 그리고 디에이치에이는 이피에이로 쉽게 변환되기 때문에 이피에이가 부족해도 채워줄 수 있어. 근데 이피에이는 디에이치에이로 쉽게 전환되지 못해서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채워주질 못해.
아, 디에이치에이가 많이 쓰이면서 이피에이로 변환도 잘 되니까 디에이치가 많은 식물성을 먹어라.
그렇지. <laughs>
아, 어, 그럼 루테인을 먹을 게 아니라 식물성 오메가쓰리를 먹었어야 됐네. 그럼 눈에 피로엔?
눈의 피로엔 헤마토코쿠스 추출물.
뭔, 몽코크 뭐?
<laughs> 헤마토코쿠스 추출물.
헤마토코쿠스 추출물?
음, 헤마토코쿠스 추출물은 눈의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줘.
오, 우리 신랑도 안 사줘야겠다. 우리 신랑 맨날 눈이 피곤하다고 하는데.
음.
근데 뭐 사주지? 음, 식물성 오메가쓰리, 헤마토코쿠스, 루테인? 아, 우리 오빠는 건강기능식품 많이 챙겨 먹는 거 딱 싫어하거든.
왜? 한꺼번에 있는 것도 먹으면 되지.
그런 게 있었어? 나 루테인 정말 많이 먹었는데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그럼 있지. 난 이미 먹고 있는 걸. 직장인의 눈 삼 대 고민 모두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 황반변성은 루테인이, 안구건조증은 식물성 오메가쓰리가, 눈의 피로는 헤마토코쿠스 추출물이 처방된 삼 중 기능성 제품.
아, 지집애. 아, 먹고 있었어? 아, 좋은 건 같이 먹자.
알았어. 알려줄 테니까 내 커피 들고 따라와.
아씨, 야, 뜨거운데? 같이 가주세요.